안녕하세요. 전국에 계신 두리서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두리서입니다. 오늘은 제가요, 물건을 브리핑하기 전에 한 가지 전달사항을 하고 제 생각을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화면에 보시면요, 제 구독자의 분포를 제가 캡처를 했는데요. 만 사십오 세 이상에서 육십오 세 이상 분포된 분포 프로테이지 수가 팔십팔 퍼센트를 차지해요. 거의 여러분 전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이 드신 분들이 세컨하우스를 구-, 구하고자 하거나 안 그러면 전원에 가서 내가 살고 싶은 그런 마음이 굉장히 강하다는 것을 여기 구독자 분포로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요, 어떻게 하면 좀 더 싸고 저렴한 물건으로 여러분들한테 추천해 드릴 수 있을까를 항상 고민하게 되고요. 물건이 좋아 보이면 가격이 크기 때문에 그것을 여러분께, 어, 브리핑 할 수가 없는 그런 날들이 있어서 고민할 때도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을 만들 때는 항상 이런 기본 마인드가 깔려 있다는 거 여러분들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바로 이런 마음에서 출발한 물건이에요. 자, 보게요. 볼게, 보겠습니다. 돈은 없지만 노후에 자식들에게 신세지며 살고 싶지 않는 분들께 이 물건을 추천합니다. 여러분들 나이 들어서 돈이 많으면 좋지만 어찌어찌 하여 살다 보니 돈이 내게 딱 없을 수 있습니다. 딱 오늘, 오늘이 그런 날이어서 신세를 한탄하며 한숨을 쉬고 살 수 있, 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않으시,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 그러면요, 기회는 항상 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돈이 살다 보니 내게 딱 천만 원밖에 없어요, 여러분. 아니면 그 천만 원 가지고 월세에 보증금 천에 월세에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천만 원 가지고 전전긍긍하며 걱정하며 살고 있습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 그러면요, 오늘 천만 원으로 살 수 있는 이 주택을 제가 소개했기 때문에 그래요. 나무 집에 월세 사는 그 마음하고 금액이 적지만 내 집에 사는 그 마음하고 자신감은 너무너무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 될 수 있으면 자기 자신의 집에 살아라 라고 얘기하고 싶고요. 돈이 적어서 집을 살 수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그 편견 오늘부로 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오늘은요, 내가 그동안 살아오면서 많은 결정, 선택을 한 결정판이 바로 오늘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정말 소중한 하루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이 소중한 하루를 기죽지 말고 힘내고 자신감 있게 살아라고 용기를 북돋아주고 싶습니다. 자, 어디에 있는 물건인지 궁금하시죠? 자, 여러분 함께 가보겠습니다. 오늘은요, 전남 목포시 죽교동으로 왔습니다. 여기가요, 여러분들 목포항 국제여객터미널이에요. 여기서 타게 되면 여러분 제주도도 갈 수 있는 배를 탈 수가 있죠. 그리고 그런데 오늘 물건은 어디냐 그러면요, 여기에 있는 물건인데 유달산 조각공원이 바로 뒤쪽에 있네요. 여러분, 그리고 조금만 확대를 해보면 여기에 목포역이 있습니다. 목포역에서 직선거리를 한번 제가 대강 재볼게요. 그러면 여기까지 구백구십팔 킬로미터, 직선으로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되니까 돌아가도 이 킬로미터, 걸어갈 수 있는 거리죠. 목포역에서 걸어갈 수 있는 거리고, 여기가 road view를 보니까 조금 지대가 높아 보여서 위에서 밑으로 볼 수 있는 그런 view가 확보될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자, 보겠습니다. 그치만은 어, 도시가 이, 이 지역이 오래돼 가지고 주변의 환경은 오래된 주택들로 혼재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보면 시 차원에서 여기에다가 길거리에 그림 벽화도 많이 그려놓은 그런 곳인데요. 자, 여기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요, 이렇게 지금 어, 여기 지대가 조금 높고 여기 이쪽은 지대가 조금 낮죠. 그죠? 자, 이렇게 볼게요. 이렇게 보이십니까? 자, 이렇게 조금 벽화들이 좀 그려져 있고요. 거리들을 지금 좀 잠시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예쁘게 벽화가 그려져 있는데요. 자, 그러면 여기 보면은 지금 이쪽 뒤쪽은 산 쪽으로 가고 있는 곳이고, 지금 현재 집은 어디냐 그러면 여기에 아래쪽인데 road view가 지금 볼 수가 없어요. 그쵸? road view를 볼 수가 없고, 자, 여기에서 이 집 아래쪽이라는 것만, 이 집 아래쪽이라는 것만 좀, 이 집 아래쪽이라는 것만, 아마 이 집 색깔이 지금 지붕 색깔이 똑같거든요. 아마 이 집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자, 보일지 안 보일지 현장에 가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까 지대가 어, 산 쪽 아래쪽에 집이었죠. 그래서 어, 그 집 안에는 가서 제가 보여드릴 수가 없고요. 자, 그래서 현재 보면은 여기가 산이니까 지대가 높은 쪽이고, 이쪽이 지금 바다 쪽으로 보니까 지대가 낮은 쪽이라서 여러분들 여기에서 이렇게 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바로 이 집 바로 인근에 찾기 어려우시면 여기 보면 카페가 있잖아요. 여기 거리 카페 한번 볼게요. 여기 코너 자리에 카페를 예쁘게 마련해 놓은 것 같더라고요. 여기 이거 보이시나요? 여기 이거. 자, 찾기 어려우시면 이 카페를 찾아서 이쪽으로 조금만 가서 아래쪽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진입로는요, 지금 현재 진입로 확보는요, 여기 이 집인데요. 어떻게 들어가냐 그러면, 아, 제가 또 잘못 클릭한 것 같습니다. 잠깐만요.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요. 자, 다시요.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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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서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해서 좁은 골목으로, 감정평가성에는 일 미터 포장도로 폭이 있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차는 못 들어가고요. 걸어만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가격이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내 돈, 내, 내 돈 내산, 내가 돈 주고 내가 산 나의 집이 하나 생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얼마나 큰지 작은지 그것도 궁금하시죠? 자, 어디로 가냐? 감정평가서를 일단 가볼게요. 전라남도 목포시 죽교동 대지이고요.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육십육 제곱미터, 토지는 약 여러분 이십 평 정도 돼요. 천육백육십삼만 이천 원에 감평이 되어 있습니다. 그 지상에 있는 주택은요, 삼십일 점 칠사, 근데 실측했더니 삼십사 제곱미터 된다 그러니까 대략 한 열 평 정도 됩니다. 땅은 이십 평이고요. 주택은 열 평 정도 되는데요. 이 주택은 사백사십사만 삼천육백 원 감평이 돼 있고, 그래서 근데 그 밖에 있는 기역, 니은, 디귿이 지금 어, 가추, 가추, 통로, 창고 및 욕실이 어, 간평에 포함되어 있어서요. 총 금액이 얼마냐 그러면요, 이천이백육만 구천육백오십 원. 근데 지금 현재 이게요, 오십육 퍼센트 떨어진 가격에 진행되고 있는데 얘가 지금 한 천이백만 원 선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정확한 금액은 제가 이따 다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이게 지금 너무 싸게 천이백만 원 정도 진행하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접근하기 굉장히 좋은 금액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고, 혹시 천만 원 선에서 나무집에 전세 살고 있거나 열악한 환경에서 살고 계신 분들, 천만 원 갖고 계신 분들 한번 이거 관심 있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왜냐 그러면요, 주택이 제가 봤을 때는 조금 튼튼해 보였거든요. 그러니까 빚을 걱정도 하지 않아도 되고 내 집에 포근하게 잠잘 수 있는 그런 환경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본건 인근까지 차량 접근 가능해요. 본건까지 차량 못 갑니다. 그리고 부정형 완경사로 자체 지반은 평탄합니다. 그 자체 지반은 평탄하게 놓여있다는 뜻이고요. 북동측으로 노폭 약 일 미터 내외의 콘크리트 포장도로와 접해 있다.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그리고, 그리고 자, 고도지구 오 미터, 십오 미터 이하 지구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지적도 모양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러 갈까요? 자, 여기 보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제가 뭘 보여드릴 거냐 그러면 도로가 지금 이렇게 있고요. 집은 여기 위쪽인데 여기 아래쪽인데 여기서 이렇게 걸어가셔야 돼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걸어가야 되는데 바로 밑에 집이긴, 아까 첫 번째 집 바로 밑에 집이긴 하지만 여기서 이렇게 내려갈 수 있는 길은 없고 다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돌아 들어가야 된다는 거, 이게 단점인 거죠. 이 집의 단점. 그러니까 지금 현재 백 퍼센트에서 진행해서 계속 일 차 유찰되고 이 차 유찰되고 그리고 지금 현재 삼 차에 오십육 퍼센트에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가격이 지금 천이백만 원 선이니까 굉장히 싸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주택은 이 모양인데요. 지금 기역, 니은, 디귿이 있죠. 그래서 주택은 삼십사니까 약 열 평 정도 되는 거고요. 거기 위에 보면은 여기가 가추가 있고, 그리고 여기 통로가 있고, 그리고 디귿 이 부분이 창고나 화장실, 욕실이다 라고 지금 감정평가서에 나타나 있습니다. 집이 굉장히 깔끔하고 작고 좋아 보여요. 여러분 너무 어, 나이 먹고 큰 집에 사는 거 추천드리고 싶지 않고요. 진입로 여기 보이십니까? 여기 지금 집에 진입로 같거든요. 그래서 진입로로 들어갈 수 있고 집이 폭이 좁다라는 감안하시고, 집을 이제 대문 열고 들어오면 여기가 지금 집이고요. 여기가 아까 욕실이 있는 데고요. 여기 이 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도 있네요. 아마 여기 가서 밑에를 볼 수 있는 뷰가 확보될 것 같습니다. 앞에 여기는 뭐 배추든, 아, 배추 심기는 좀 좁은 것 같고 파나 뭐 각종 야채 같은 거 심어서 드실 수 있을 그런 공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 보면 지금 지붕도 튼튼해 보이고 햇빛은 이리 들어올 것 같고 여기 마당은 좁지만 마당이 있고 괜찮아 보입니다. 자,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기역 니은 부분이고 여기 욕실 보이시죠? 욕실도 지금 타일로 잘 어, 설비가 되어 있어서 여러분 씻고 하는 데는 괜찮겠다라는 한 생각을 해봅니다. 자, 건물 등기 볼게요. 건물 등기 보면은 소유자 단독이고요. 단독 소유고 가압류 강제 경매 말소됩니다. 을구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토지 등기 보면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단독 소유고요. 가압류 강제 경매 말소되고 응구에는 아무것도 없게 됩니다. 자, 매각물건 명세서 보면요. 여기는 뭐라고 되어 있냐 그러면요. 공부상 지붕 구조는 슬레이트 지붕이나 기와 강판식. 아까 슬레이트가 아니라 빨간색 기와 강판식 지붕인 거 확인하셨죠? 그리고 건축물 대당상 면적은 삼십일 제곱미터이나 실측해 보니까 삼십사다. 즉 아홉 평 정도 되는데 실측해 보니까 삼십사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크면 더 좋죠. 그쵸? 자, 그러면 어, 특이사항은 제가 거의 다 말씀드리는 것 같고요. 그리고 뭘 보러 가냐 그러면 여기에서 여러분 이거 보겠습니다. 지적도 볼게요. 자, 어, 육십육 제곱미터고요. 대지이고요. 개별 공시지가는 십육만 칠천오백 원, 십육만 칠천오백 원, 도시지역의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이라고 합니다. 여기 보면요. 도로가 빨간색 실선으로 되어 있는 거 보이시나요? 향후에 이렇게 도로를 계획할 계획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정비할 계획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정비하고 여기에 지금 현재 여기 이 땅이거든요. 이 땅이고요. 그래서 조금 더 확대해서 여러분들 가서 보시면요. 자, 이 땅인데 제가 키워보겠습니다. 여기서 키워보면 지금 현재 여기 지금 구거가 구거로 도로가 있는 보면 여기 앞으로 이제 크게 어, 날 계획이 있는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여러분들 땅이 아까 금방 어디였죠? 예, 아, 이거였죠. <laughs> 이거였나요? 자, 이거였는데요. 도로가 지금 현재 이렇게 간다는 거. 여기 이렇게 들어가서 이 작은 길로 여러분, 이 작은 길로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됐죠? 근데 땅 모양은 이쁜데 평수가 작아서 좀 그것이 걱정이긴 하지만 여러분들 노후에 나 혼자 살거나 부부가 두 분만 가서 살기에는 괜찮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 골목이 좁아서 여러분들 항상 또 이것도 걱정이 되시나요? 여기 가서 근데 짐을 적게 놓고 최소한의 것만 놓고 사시면 됩니다. 갈수록 나이 들수록 여러분 단순한 생활을 하셔야 되는 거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죠? 짐이 너무 많게 어, 내가 무겁게 살 필요 저는 없다고 생각하시고요. 자, 이렇게 들어가서 길이 좁아서 차가 못 들어간다 그러면 단점일 수도 있지만 여러분 장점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을 날마다 의무적으로 걸어야 하는 그걸 운동으로 잘 승화시켜주는 그런 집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좋으면 좋고 싫으면 싫지만 그 나쁘다는 것을 항상 나쁘게 끌어당기지 마시고 좋은 쪽으로 승화해보면 아, 내가 맨날 운동할 수 있는 그런 땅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돈은 없지만 노후에 자식들에게 신세지며 살고 싶지 않는 분들께 이 집을 추천합니다. 목포지원이고요. 이공이일 타경 오공이칠일 주택입니다. 토지하고 건물 일괄 매각이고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 천이백삼십오만 구천 원, 천이백삼십오만 구천 원 오십육 퍼센트에 진행합니다.
도로가 차가 못 들어가고 걸어 들어가야 하는 그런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요. 경쟁률은 그렇게 심할 것 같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낙찰받기 위해서 높게 쓰지 마시고요. 내 소신껏 한번, 내가 있는 돈만큼 소신껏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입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결정은 여러분들이 직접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두리서였습니다.